한꺼번에 덤비겠다. 일단 나! 말봐. 이게 안전벨트라니 기분이 정말 묘하군. 아싸, 호랑나비냐 뭐냐. 이놈의 주인공이 오늘도 내 점프 실력을 테스트하는가? 손은 눈보다 빠르다. 던져보시지. 아자! 주먹을 안 막아라. <laughs> 떨어진 게 막지 마! 이놈의 젠장 새끼 또 문을 닫아놨군. 점프. 또 한 번, 점프. 이놈은 젠장 하등 쓸모가 없어. 나간 걸 알면서 내가 문을 닫아놓은 거야. 뭐 화딱지가 나는군. 에이, 에이, 야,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에이, 화가 나는군. 나비처럼 날아서 손잡이를 돌리면 야, 너도 할 수 있어. 족발 당수가 뭔지 보여주지. 족발! 하하, 요렇게 나가지. 제 생각에는 일단 밤에는 문을 일단 잠금 장치를 열고 이렇게 뭐 손이 안 들어가지. 한 바퀴를 굴려서 문을 또 열고 또 열고 이렇게 나갔을 겁니다. 사람 새끼가 나무늘보를 치네. 아, 와. 동춘 섞어쓰다니 낫겠어. 너무너무 힘들어. 왜 끝이 없는 거야. 그래서 난 말이야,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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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가라 화가라. 잔소리 많은 할망구보단 접시 닦기가 낫겠어. 돌려 돌려 닦아 닦아. 꾸라이바. 돌아오는 길은 쓸쓸해. 주인장, 나요. 문을 여시오. 잘 들어갔겠지, 우리 멍순이. 오늘은 좀 쉬어야겠다. 정말 답답하군. 손 내려. 요렇게 하라고. 야, 내가 너 차 빼라고 했냐 안 했냐? 빨리 안 빼. 아우, 나 오늘 스태츄 한번 밟을까? 이 자식이 정말. 덤벼라, 버러덕. 우리 부모님의 복수를 하러 왔다. 덤벼 덤벼 버러덕. 아니, 뭐 어떻게 이거 누구 자사예요? 이거 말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응? 레이저 빔이 장착된 드론을 준비했지. 이 드론 버튼 한 방이면 괴물은 다리가 불편해서 그런데 택시비 좀 빌릴 수 있을까요? 안 먹히네.